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홉킨스 전일내과 정기열입니다. 여러분들께서 이렇게 사랑해 주시고 또 하나님을 사랑해 주셔서 우리 또 서로가 서로 사랑해서 이 모임이 이렇게 오랫동안 유지되는 것 같습니다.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의 힘은 너무나 미약하고 또 우리가 제 인생을 돌아보아도 저도 이제 나이가 저도 아까 우리 이상한 대표님은 오십이라는데 저는 칠십이나 됐어요. 가지고 아이고 깝깝하다 그런 생각이 드네. 가지고 아니 어, 제가 이렇게 될지를 몰랐어요.
존경하는 애국동지 여러분, 이재명은 교회의 정치 비판을 정치 개입으로 몰아가면서 교회의 정치 개입은 국민을 향해 총구를 겨누는 반란 행위라고 했습니다.
뭐냐면은 어 그 저는 그냥 그 의사 되는 것도 의대 나와서 그냥 의사만 하면 되겠지라고 생각을 하고 어, 단순하게 어, 그냥 어, 이제 우리 선배들이나 우리 아버님 세대가 살았던 것처럼 하루하루를 어, 즐겁고 행복하게 살면 되겠다고 생각하고 어, 지내왔거든요.
칠십 넘게 살면서 이런 망령되고 무례하며 사리에도 맞지 않는 헛소리는 처음 듣습니다.
그런데 이제 어, 이 세대가 그리고 이 세상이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이 각자가 어, 하나님 앞에 바로 서고 또 서로에게 바로 서고 서로를 돕고 서로를 사랑해야 된다는 어, 이것을 깨닫게 되니까 제가 지난 어, 살아왔던 그 세월이 참 후회가 많이 됩니다.
이재명은 양심과 표현의 자유를 선동으로 몰아가고 있고 모든 자유의 원천인 신앙의 자유를 짓밟고 있는 것입니다. 교회의 비판을 약으로 받아들여야 하는데 이재명은 정권을 비판한 교회를 뿌리 뽑아야 할 존재로 인식하고 있는 것입니다.
제가 이런 장소에서 어, 소수로서 그러나 하나님을 사랑하고 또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람들 그리고 진리와 진실을 규명하고 어, 진실을 추구하는 사람들 틈에 끼일지를 그때 알았더라면 그때 어, 나쁜 짓을 하지 말고 <laughs> 이리저리 방황하는 생활을 하지 말 것을 그럴 때 그때는 어 삼십 대 사십 대 어, 뭐 제가 오십 대에 대해서는 미국 존스 홉킨스 가서 뭐 공부를 하고 그래서 어 그랬지만은 어 그 어 젊은 시절에 돈이 한참 많이 벌리고 정말 잘 나가고 그랬을 때 정신, 이, 이런 날이 있을 줄 알았더라면 정말 정신을 차리고, 아, 오늘 대비를 했어야 했, 했, 했는데, 아, 지금 지나고 나서 오늘 이 자리에 서고 보니까 정말 이런 자리에 서게 해주신 하나님께 정말 감사드리지만은 기왕이면은 이런 자리에 서게 될지 알게 될지를 알았더라면 그때 정신을 바짝 차리고 오늘을 위해서 그때 이십 년, 삼십 년 전에 열심히 뛰어야 했었다라는 생각을 이제 갖게 됩니다.
이재명은 밭을 갈 때 큰 돌부터 치운 후 자갈과 잔돌을 치워야 한다고 말했습니다. 그래서 전광훈 목사님과 손원공 목사님 같은 큰 돌을 먼저 불법으로 집어내는 것입니다. 다음 단계는 잔돌과 자갈을 치울 차례가 된 것입니다. 이는 개신교 전체에 대한 확대 수사가 있어야 한다는 것으로 경찰에게 확대 수사를 구체적으로 명령하고 있습니다. 존경하는 애국동지 여러분, 지금의 대한민국은 이재명 일극 체제지만 이재명은 이재명을 비판하는 교회를 장악해야 완전한 일극 체제를 완성할 수 있다고 교회에 대한 탄압을 시작했습니다. 그러나 이재명이 교회를 불태우려 하지만 그 불태우는 도리어 이재명과 민주당을 역사의 죄로 만들었습니다.
그러나 어 제가 어 책을 읽고 있는데 어떤 사람이 이제 육십오 살, 칠십 살 되어서 정년퇴임을 하고 나서 하면서 어 자기가 이제 정년퇴임을 했으니까 인생을 좀 그 행복하게 살고 편안하게 살자 하고 이제 하면서 지냈는데 어느덧 칠십, 어, 칠십 살, 구십 살이 된 거예요.
하나님의 몸된 교회를 공격하거나 도전하는 자는 모두 처절한 죽음을 마주했다는 역사의 교훈인 것입니다. 로마 제국과 일본 제국이 기독교를 불태웠지만 그 불길에 의해 도리어 로마와 일본이 역사의 재로 사라져버린 것을 우리는 잘 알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그 사람이 깨달았던 것이 내가 육십오 세 되어서 인생을 돌아왔을 때, 어, 앞으로 그 남은 인생 동안에 그냥 행복하게 잘 살면 되겠다라고 생각하고 살아왔던 것이 벌써 이십 년이 지나서 자기가 구십 세를 바라보게 되었을 때 그 구십 세가 되어서 지금부터라도, 어, 공부를 하고 그리고 올바르고 참다운 인생을 살아보겠다고 그렇게 다짐한 것을 보았습니다.
이승걸 박사는 일찍이 한국교회 핍박이라고 하는 그의 저서 속에서 일제는 온 세상이 다 저의 것으로 알고 있지만 얼마 안 돼서 벼락불이 쏟아질 것으로 예언했는데 그 예언은 정확하게 적중했던 것입니다.
어, 저, 저도 그렇고 우리 여기 계신 분들도 이제 각, 어, 우리가 이 자리에 모여서 각자의 삶을 뒤돌아보는 경우들이 참 많이 있을 것입니다. 내 자신의 힘이 미약하고 내 자신이 지금 할 수 있는 것이 너무나 적고, 어, 힘이 없고 하지만은 우리가 지금부터라도 열심히 노력을 하고 기도도 열심히 해서 앞으로 십 년, 이십 년 후를 또 바라보고 열심히 살아야 되겠다는 그런 생각을 다짐을 제 마음속에 합니다.
이재명과 민주당은 지금 온 세상을 다 저의 것으로 알고 있지만 얼마 안 가서 벼락불이 쏟아질 것으로 저는 믿고 있습니다. 존경하는 애국동지 여러분, 광화문 고백교회는 총판은 없지만 살아있는 하나님의 말씀을 의지하고 있어 세상의 권력과 군자를 탐하지 않습니다.
어, 이제는 앞으로 이 세상이 점점 더 어두워지는 세상으로 가게 될 터인데 그 어두워지는 세상 속에서 밝은 하나님의 빛을, 어, 어, 반영할 수 있는 그런 사람이 되고 이 세상에서 빛과 소금의 역할을 할 수 있는 사람이 되어야 되겠다 그렇게 생각하고 열심히 살아가려고 합니다.
교회를 탄압한 모든 국가 권력이 교회 앞에 무너졌듯이 광화문 고백교회를 탄압하는 이재명과 그 일당들은 교회 앞에 무릎을 꿇을 것이고 무너질 것입니다.
여러분들께서도 그리고 우리들 모두가 지금 붙잡고 있는 코로나 백신 이것 하나만 해도 우리가 잘해도 하나님 앞에 가서 잘했다, 착하고 충성된 종아라는 그런 칭찬을 받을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이재명이 전광훈 목사의 임신을 옥에 가두었지만 전광훈 목사의 나라 사랑과 교회 사랑하는 마음까지는 가지지 못할 것입니다.
이 자리에 나오신 우리 김두철 회장님 그동안 오 년 동안 열심히 이렇게 코로나 그 백신의 후유증과 코로나 질환의 후유증을 앓고 있는 사람들을 위해서 많은 헌신을 하셨고 우리 이상원 대표님 그리고 학인정 우리 신민양 대표님 그리고 여기 나와 계신 우리 윤정수 씨라든지 또 우리 그 여기 많이 계신 분들이 다 한 사람 한 사람의 귀한 분이시고 하나님께서 사랑하십니다.
존경하는 애국동지 여러분, 광화문 고백교회는 주의 길을 갈 것입니다. 같은 어둠이 우리를 막아도 또 높은 산이 막는다 해도 우리는 주의 길을 갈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의 사랑을 받는 사람으로서 어, 서로가 사랑을로서 더욱 단합하고 어, 주님께 영광과 찬양을 올릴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어서 어, 앞으로 어려운 시절이 남아있지만은 그러나 우리에게 주님께서 축복을 주시고 그리스도 예수님 안에서 우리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다는 그러한 자신감을 가지고 희망을 가지고 오늘 또 힘내고 오늘 모임도 열심히 하고 또 내일을 바라보면서 그리고 깨닫지 못하는 사람들에게 고, 코로나 백신 진실을 전하고 코로나의 진실을 전하기 위해서 열심히 노력하다 보면 우리가 진실을 걸어가는 그 힘으로 그 어, 주심, 주님 우리에게 주신 능력을 주시는 그리스도 예수님 안에서 앞으로 좋은 일을 하고 앞으로 보람된 인생을 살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비록 그 길이 고통의 길이지만 면류관을 얻는 길이기 때문인 것입니다. 우리 모두 함께 그 길을 걷도록 하십시다. 광화문 고백교회는 주의 길을 갈 것입니다. 끝없는 어두운 밤이 우리를 막는다 해도 어둡고 기나긴 터널이 우리를 막는다 해도 우리는 주의 길을 갈 것입니다. 비록 이 길은 눈물의 길이지만 약속의 길이기 때문인 것입니다. 우리 모두 함께 이 길을 걷도록 하십시다. 제가 구호 한번 외쳐보겠습니다.
여러분 모두를 사랑하고 우리 모두는 승리하는 길을 가고 있습니다.
세 개입니다. 이재명 재판을 즉시 재개하라!
지치지 말고 열심히 가도록 합시다.
재개하라!
여러분 고맙습니다.
재개하라! 재개하라!